하나님 말씀 에스더 6장 14절에서 7장 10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에스더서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에스더서를 쭉 읽다 보면 하나님이라는 그러한 내용이 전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을 읽어 내려가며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고 섭리하고 계심을 누구보다도 잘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 하필 왕이 밤에 잠이 오지 않았고 또 공중일기를 보게 되고 또 거기에서 이제 모르드개가 세운 또 그 반란을 막은 그 공에 대해서 또 보게 되고 또 어떠한 공도 내려지지 않았음을 발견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을 우리는 마주할 수 있는데요. 물론 에스더가 지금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나아갔지만 지금 에스더의 마음 가운데도 아주 결정적인 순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햄릿에 보면 그 세익스피어의 비극 햄릿에 보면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라는 그 대사의 말처럼 지금 에스더에게 있어서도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앞둔 그러한 순간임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인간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위험하고 두려움의 순간이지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더욱 극적이고 또한 하나님에 있어서는 드라마틱하게 역사하시는 그러한 장면을 볼 수 있는데요. 먼저 14절 말씀을 보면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갔다. 지금 하만은 그 하만의 마음은 어떠하겠습니까? 사실 내 생각과 내 뜻대로라면 나에게 나를 대접하지 않는 모르드개를 나무에 매달고 또 그를 죽임을 통해서 그 민족까지 말살함을 통해서 자신의 분이 다 이제 해소될 줄 알았지만 갑자기 본인이 이제 모르드개를 또 칭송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이면서 마음속에 착잡함과 불편함이 있을 것입니다. 사실 잔치에 초대될 때까지는 왕과 함께 자신만 이렇게 잔치에 초대가 되어져서 기쁜 마음이었지만 불과 하루 사이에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벌어지면서 자신의 아내와 지혜자들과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그러나 그 이야기가 마치기도 전에 에스더가 베푼 두 번째 잔치에 초대받게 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7장 1절을 보면요. 이제 왕이 하만과 함께 왕후 에스더가 펼친 그 잔치에 또 가게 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지금 이 상황과 이 7장의 모든 상황들을 보면 에스더가 왕비에 오른 그 모든 것들이 이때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또 이루신 것은 아닌가라는 분명한 섭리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에스더를 세우시고 또 에스더로 하여금 유다 민족을 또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과 방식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2절에 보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 에스더에게 묻습니다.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다. 곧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이 말은 지금 세 번째 반복되는 표현입니다. 5장 3절과 5장 6절에서 이미 왕은 에스더가 너무나도 사랑스러워서 그녀의 소원을 들어주겠다라고 약속하였습니다. 하지만 에스더는 무슨 이유인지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왕이 세 번째나 그 의지를 가지고 에스더를 위해서 무언가를 해주고 싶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지금까지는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결정적인 순간 오늘 본문에서 그 소원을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에스더는 자신의 어떤 민족 출신에 대해서 함구하였습니다. 특별히 모르드개가 그것을 이야기하지 못하게 하였고, 어쩌면 지금 하만도, 지금 왕도 그녀가 유다 민족이라는 그 사실 자체를 몰랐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만도 어떠한 상황인지 알 수 없었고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진 것이죠. 이제 3절에 보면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지금 소원을 이야기하라고 했을 때 왕의 생각에는 무언가 좀 좋은 궁을 달라, 아니면은 어떤 좋은 보석을 달라라고 다른 여인들처럼 그렇게 말할 것을 기대했지만 지금 왕후 에스더의 입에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지혜로운 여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에스더서 1장, 2장을 쭉 보면서 와스디가, 그러니까 기존의 왕후가 폐위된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이 왕은 이 왕후라고 할지라도 자신의 눈에 거슬리면 폐위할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있었고 그러한 것을 행동으로 옮겼던 왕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소원을 이야기하기 전에 왕이여라고 예의를 갖추고 자신의 소원을 조심스럽게 이야기합니다.
왕이 좋게 여기시면 이것도 왕의 뜻 가운데서 이 일을 행해달라고 말하며 예의를 갖추고 있죠. 그런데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 생명, 그러니까 나 좀 살려주세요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나 좀 살려주세요. 그리고 내 민족도 살려주세요라는 거죠. 지금 왕의 입장에서는 어떤 그런 땅이라든지 궁을 그리고 보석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갑자기 생명을 살려달라고 하니 이게 무슨 일인지 알 수 없는 그러한 황당함 가운데서 그 말을 들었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4절에 그 이유를 말하고 있죠. 에스더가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이 말은 사실 3장 13절에서 하만이 했던 그 말을 그대로 인용한 것이죠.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우리 민족이 그리고 내가 당하게 되었다. 차라리 노비로 팔렸더라면 나는 가만히 있었을 것인데 지금 우리 민족 자체가 다 말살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라고 그 이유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이 말씀을 보면 에스더가 맞이한 이 두 번째 잔치는요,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잔치였습니다. 왕이 왕후의 자리에 있지만 왕의 허락 없이는 가까이 가지 못했던 시대, 그 권력 앞에서 자신의 어떤 정체와 또 그 민족과 신앙을 밝히는 것은 생명을 거는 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에스더는 이제 신앙을 숨기고 또 자신의 민족을 숨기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긴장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다라는 그 말씀대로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믿음으로 나아간 것이죠. 지금 에스더의 상황 가운데서 이 모든 것들을 보게 되면 순종이라는 것은 내가 준비가 다 되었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반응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에스더의 입장에서는 죽음의 위기 가운데 놓여져 있지만 지금이 하나님의 때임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한 발을 내디뎠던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말씀을 보면 오늘 우리도 신앙을 드러내기 어려운 세상 속에서 이런 에스더의 상황 가운데 물론 죽음이라는 그러한 절체절명의 위기가 우리에게 신앙 때문에 오진 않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그러한 어려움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도 이 에스더의 신앙의 모습처럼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보여야 할 때 하나님의 편에 서서 진리를 고백하는 믿음의 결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3절과 4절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된 것은 에스더가 지혜롭게 왕에게 자신의 소원을 이야기하였고 그 모든 상황들을 다 말을 하였습니다. 왕은 지금까지 세 번이나 똑같은 그러한 소원을 이야기하라고 얘기했지만 곧바로 자신의 민족을 이야기하지 않고 먼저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 민족을 살려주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지금 당장 나의 생명을 살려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죠. 에스더는 아직 하만의 이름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왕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5절 말씀을 보면요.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아직까지 에스더가 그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왕은 지금 심히 분노하면서 왕후를 힘들게 하고 죽이려고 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그가 어디 있느냐라고 강하게 지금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그 사람이냐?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라는 거죠. 이것을 보면 아하수에로 왕도 하만도 에스더가 유다 민족이라는 것을 몰랐던 것이 분명합니다. 에스더가 6절에서 이제 말합니다. 대적과 원수는 지금 우리와 함께 하고 있는 이 악한 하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상황 가운데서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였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만은 찝찝한 마음과 착잡한 마음으로 두 번째 잔치에 왔지만 그 자리가 자신의 죽음의 마지막 잔치임을, 최후의 만찬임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예상하지 못했고 만일 알았다면 그도 많은 것들을 꾸미고 이 모든 상황에 대처했겠지만 지금 에스더는 지혜롭게 하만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지금 하만에 대해서 그 모든 것을 꾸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7절에 보니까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왜 왕이 그 자리를 떠났을까라는 고민을 해보게 되죠. 왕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조서를 내렸고 조서에 이제 사인을 하였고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그것을 물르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또한 왕후가 너무나 사랑스럽고 왕후에게 세 번이나 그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 왕후의 말만 듣고 또 하만을 처형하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그래서 고민 가운데 일어서서 후원으로 나갔던 것이죠. 근데 바로 그 상황에서 하만이 두려움에 떨면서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을 스스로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는 하만이지만 그도 지금 위기 가운데 놓여지게 되었고 자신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자리에서 지금 왕은 나가버렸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또 하만이 나아가서 왕을 만나는 것은 당시에 어떤 정치적인 상황 가운데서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스더에게 에스더를 붙잡고 자신의 목숨을 살려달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마침 그런 상황 가운데서 왕이 이제 다시 그 자리에 돌아오게 됩니다. 하만이 지금 에스더 앞 그 걸상 위에 엎드렸다라는 표현이 8절에 있는데요. 하만이 정말 왕후 에스더를 또 욕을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기보다는 자신이 절박함 가운데서 가까이 접근하는 것이죠. 사실상 그렇게 해서는 안 되지만 지금 자신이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 놓여 있기 때문에 점점 더 가까이 접근하다 보니까 그러한 상황이 연출되었는데, 마치 이 모습을 멀리서 지켜본 왕은 지금 왕후 에스더를 욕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에게 강하게 분노하게 된 것이죠. 사실 지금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그러한 왕 입장에서는 이것이 하나의 빌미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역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인데요. 왕후를 욕보이게 했다라는 그러한 죄명으로 말미암아 이 하만을 처형할 수 있는 그러한 명분이 세워진 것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자 옆에 있던 그 신하들은 하만의 얼굴을 덮어버립니다. 이 얼굴을 싼다는 것은 빛을 볼 자격이 없다라는 중죄인에게 해당되는 것인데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실 지금까지 하만의 입장과 하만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지만 이제 하나님의 시간이 되자 하만의 모든 계획과 뜻이 철저히 무너지게 되고 그의 교만과 그의 높아짐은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낮춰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이때 9절에 보면 하르보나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충성된 말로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한 23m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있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하르보나가 참 그 상황을 잘 이제 판단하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나무, 23m나 되는 나무에 사실은 누구를 매달으려고 했습니까? 그 나무의 준비는 모르드개를 죽이고자 하였고, 그날 딱 그렇게 하고자 하는 그날에 오히려 모르드개를 높이던 그의 모습, 그리고 그 나무에 본인이 달리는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드라마틱하게 역사하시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10절에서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달았고 그제서야 왕의 노가 그쳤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26장 27절에 보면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계획대로 모든 함정을 팠지만 그 함정이 도리어 자신을 올가매는 그러한 함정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자신을 높이고 모든 것이 자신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하만은 그렇게 모든 것을 계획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자신의 계획과 모든 것이 철저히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만의 계획과 하만의 모든 것들, 인간의 방법과 생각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 같았지만 전혀 생각지도 않은 방식으로 하나님은 하만을 낮추시고 하만을 또 죽임을 통해서 유다 민족을 구원하시는 장면을 우리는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섭리, 물론 이 에스더서의 말씀에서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지만 하나님이라는 존재, 하나님이라는 말이 전혀 나오지 않지만 지금 이 상황과 모든 것들을 돌이켜보면 하나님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더와 또 모르드개와 유다 민족과 함께하고 있었다라는 것, 그리고 믿음으로 내린 그 순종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이루시고 그들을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는 것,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손이 그들 가운데 역사하고 있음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전혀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저도 신앙생활을 하고 사역을 하다 보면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은 날과 시는 없었고 내 삶의 중요한 순간, 위기의 순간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아온 인생, 신앙의 경륜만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더 많이 발견하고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겠습니까? 하만처럼 자신의 어떤 교만, 그리고 자신의 어떤 생각과 계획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이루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신뢰하는 것이 그 믿음의 모습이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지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에스더와 또 그 모르드개 그 모든 상황을 보면 그들이 준비되어지고 또한 뭔가 완벽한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 하나님의 때에 반응하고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삶의 순간순간마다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고 또 내가 여러 가지로 모자란 부분들이 있지만 그런 순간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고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작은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러한 것을 기억하고 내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결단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삶의 문제와 죽음의 문제, 햄릿의 대사의 고백처럼 인간 철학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분명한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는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우리가 이 성경 에스더서의 말씀을 보았지만 성경 전체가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죽음 그리고 고난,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바로 새로운 생명의 시작임을 기억하고 또 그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을 붙잡는 믿음의 결단, 그리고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 뜻 가운데 서 있는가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 있는 에스더 그리고 모르드개를 통해서 역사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삶의 문제와 죽음의 그 갈림길에 또 인생의 전쟁과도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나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바르게 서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결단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 에스더서의 말씀을 통해서 삶의 또 죽음 가운데 그 갈림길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간 에스더의 신앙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고 또 우리 삶을 주관하고 계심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삶의 또 그 어려움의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의 뜻 가운데 말씀 가운데 서 있는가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내 삶에 드라마틱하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신뢰하는 믿음의 결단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만의 교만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역사하신 그 하나님, 우리가 삶의 죽음의 그 갈림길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러한 삶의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붙잡는 믿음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그 말씀 가운데서 힘을 얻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